뮤턴즈 파이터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데이터 이스트에서 만든 판타지를 소재로 만든 프로레슬링 게임입니다. 원제 데스 브레드이며 해외판은 뮤턴트 파이터인데 국내에서는 흔히 동물 레슬링 또는 괴물 레슬링이라고 불렸던 게임입니다. 캐릭터 여덟 명 중 한 명을 골라서 플레이하고, 다만 인간과 괴물의 대결, 초반 여섯 시합에서 세 명의 상대 중 선택해서 대전을 치른다는 점에서 같은 회사에서 개발한 게임인 히포드롬과 상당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고 캐릭터 중 파이터는 히포드롬의 주인공입니다. 이 게임은 한마디로 핀폴이 없는 프로레슬링 게임입니다. 원래 프로레슬링 게임은 체력이 바닥나도 핀폴을 해야 이기지만 이 게임은 핀폴이 생략된 채 체력이 다 떨어지면 사망합니다. 그리고 맵 여기저기에 함정이 설치되어 있다는 게 포인트이며 때리면 좌우로 움직이는 철구나 바닥에서 솟아오르는 기둥이나 좌우에 설치된 가시벽 등 함정을 이용한 지능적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물론 상대한테 맞아서 자신이 당할 위험도 있습니다.